주셨는데 선물 해주신 분 뭘 주셨어요? 네? 지금 확인 안 된다고 더 비싼 거 드리면 안 돼요. 네, 뭘 주셨어요? 그림 본인이 그리신 거. 네, 네, 의외로 정말 잘 그리신 것 같아요. <laughs> 자, 기타 못지않은 선물은 오늘은 안 나온 것 같네요. <laughs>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새해 소망이 유승우 씨가 로이킴 씨처럼 CF를 찍는 거라고 하셨는데 혹시 뭐 최근에 촬영하셨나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그냥 그때 <laughs> 소망을 말하라고 하시길래 그냥 네, 로이 형 좋잖아요. 네. <laughs> 진짜 그냥 장난식으로 말한 건데 질문까지 나올 줄 몰랐네요.
자, 우리 유승우 씨가 CF를 찍으면 어떤 CF를 찍었으면 좋겠어요?
우유, 우유! 우유!
자, 왜 우유예요? 왜 우유?
우유 빛깔 유승우.
빛깔 유승우! 아, 약간, 공감대가 비슷하고.
키커라, 키커라.
자, 그리고 혹시 또 우유 말고.
교복, 교복, 교복!
네, 좋습니다. 네, 유승우 씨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지금부터는 시청률 1위 예능 프로에서만 볼 수 있는 고품격 하이 퀄리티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이킴 씨부터. 자, 로이킴에게 정준영이란? 아, 탄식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고무적인 관계입니다.
고무적인 관계, 좀 포괄적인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딥하게 얘기해 주신다면.
분명 여러분들이 저희가 굉장히 친한 줄 알지만 저희는 방송 앞에서만 친합니다.
아, 예. 이 얘기는 우리끼리만 하는 걸로. 네, 여러분. 자, 로이킴에게 슈퍼스타 K란?
로이킴인 것 같습니다.
로이킴이다! 단연 로이킴이다! 아, 네.
에이.
슈퍼스타의 역대 슈퍼스타 K의 K는, 역대 슈퍼 K는? 역대 슈퍼스타 K도 로이킴입니까?
역대 슈퍼스타 K는 서인국 권한도
아, 네. 근데 약간 좀 시간이 걸렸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엔 유승우 씨. 자, 유승우에게, 이 질문을 할 줄 몰랐네요. 바가지 머리란!
바가지 머리란, 예, 전 이 머리밖에 못 해봤어요. 되게 촌사람 같았죠, 바가지 머리에서.
귀여워.
아, 네.
깨지 마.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그래도 귀엽죠? 바가지 머리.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유승우에게 음악이란?
되게 네, 엄마 아빠 같은 거죠. 부모님 같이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아유, 너무 감동적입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로이킴 유승우 씨의 O'Clock 뮤직비디오 Love Deal은 어떤 곡인가요? 네, 좀 소개해 주신다면.
그냥 뭐 노래를 하나.
네, 곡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주신다면.
저희 곡은 빛나는 아침 햇살 같은 곡입니다. 서프라이즈하고요.
네. 역시 슈퍼스타 top 6라서 노래부터 막 하려고 하셨어요. 여러분, 지금 필요한 건 뭐?
노래!
네, 박수! 자, 살짝만, 네, 살짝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소리 한번. You are my beautiful, beautiful surprise. You are o'clock. 나를 들뜨게 뭐 이런 노래. 네, 이런 노래고요.
이런 노래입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나 정말 감미롭고 부드러운 목소리입니다. 네. 여러분들 좋으시죠?
네!
네. 자, O'Clock, 가사에 O'clock 부분이 들어가는데 여러분께서 신곡 O'Clock도 많이 <laughs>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이어서 여러분께서 써주신, 작성해 주신 엽서를 하나 뽑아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엽서 많이 다 작성하셨죠? 네. 과연 어떤 내용의 엽서가 추첨이 될지. 네. 일단, 네, 하나만 같이, 네. 네, 일단 하나만 로이킴 씨께서, 네, 뽑으셨습니다. 네. 자, 제가 일단 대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사랑해, 사랑해. 네, 10관 2열 4번. 네, 굉장히 짧게 써주셨는데, 네, 운이 너무 좋으신 분 같아요. 이렇게 짧게 써놓고 지금, 네, 사랑이라고 쓴 거 맞아요? 네, 10관 2열 4번. 네, 축하드립니다. 나오세요. 네. 아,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으세요? 네? 노래에 들어가세요. <laughs> 자, 사랑을 표현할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소에 생각했던 거. 아우, 자, 예. 자, 이분께 CJ 오클락에서 제공하는 3만원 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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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쑥스러워하시네. 네. 막상 앞에 서니까 소리가 어디 없어요. 네, 들어가세요. <laughs> 또 뭐 하려고? 네? 아, 예. 아우, 네. 자, 로이킴 씨 팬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이번 시간은 럭키 드로우. 네, 역시 엽서를 통해서 행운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발표해주세요.
아, 저거구나. 네. 자, 승우 씨가 직접.
제2 10열 고백송 불러주세요.
아,
지금처럼만 날 사랑해줘. 난 너만 변하지 않는다면. 이런 불러주세요.
자, J열 10번.
10번 10열 10번.
네, 고백송 들으신 분, 고백송, 네, 신청곡 하신 분. 네, 네, 당신 같아요. 빨리 나오세요. <laughs> 네. 아, 우리 고백송 감미롭게 또 들려주셨네요. 네. 네, 좀 더 멋진 이성을 생각해서 불러주신 것 같은데, 지금 좀 외면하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
아이, 네.
예, 아니시죠? 네.
아니죠.
자, 우리 유승호 씨가 직접 CJ 오클락에서 제공하는 3만원 상당의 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승우 씨 팬이죠? 네, 승우 씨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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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옹 한번 해주세요. 로이킴 씨 넣으셨는데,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좋습니다.
방금 잠깐 들었는데 <laughs> 포옹하기 전에 이모 같은데 난 <laughs> 안 이모 같아요. 누나 같습니다.
매너.
자, 네. 아, 이렇게 해서 아쉽지만, 로이킴 씨와 또 유승호 씨와 함께한 팬미팅을 마치고, 네, 영화를 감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백일님! 네, 재밌겠네요.
저거 한번 더 뽑아요.
럭키 드로우, 아, 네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행운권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좀 밀당을 했어요. 나도 나쁜 남자가 되고 싶었어.
안 해, 안 해. 승우, 승우.
네, 지금 마구마구 행운권 뽑고 있습니다.
네, 직접 우리 로이킴 씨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0관 F열 12번.
10관 F열 12번.
F열이요?
자, 어디 계세요? F열 12번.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안 나오셔도 돼요. 네, 그냥 기뻐하시면서 엉덩이만 들썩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선물은 CJ 오클라에서 제공하는 3만원 상당의 상품권 직접 전달해드릴까요? 네, 또 다른 당첨자께서는 그냥 엉덩이만 들썩할 뿐 앉아 계시면 됩니다.
10관 K열 07 08번이었는데.
자, KL 7번, 8번, KL 7번, 8번.
7번, 8번.
네, 두 분이네요. 네, 아우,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또 있나요?
네, 그 승우가 하나가 없어갖고.
아, 예, 예.
네, 그리고 10관 A열 4번. 아, 예.
AR 4번, 아, 바로 앞에 계셨네요. 네. 네네. 아, 총 4분 축하드립니다. 로이킴 씨의 선택을 받은 행운의 주인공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승우 씨.
네, 저는 세 개를 뽑았는데 참 운이 없는지 하나가 꽝이어서
다시 뽑아요. 하나만 더 뽑아.
F열 7번 안아줘요.
F열 7번.
F열 12번 안아줘요.
네.
안아줘요. 네.
자, 그리고
7번, 12번이요. F.
네, F열에서만 나왔나요?
네.
네. 7번, 그리고 12번. 네. 두 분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이제 정말 마무리할 시간이 왔네요. 아쉽지만, 네. 베를린 영화 재밌게 감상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로이킴 씨와 유승우 씨께서 인사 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
예, 정말 감사하고요. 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